6월 25일 토요일입니다. 매일 성경 묵상 나눔 오늘 본문은 사무엘상 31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본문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치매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여 길보아 산에서 엎드려져 죽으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의 아들들을 추격하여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니라. 사울이 패전하매 활 쏘는 자가 따라잡으니 사울이 그 활 쏘는 자에게 중상을 입은지라. 그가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네 칼을 빼어 그것으로 나를 찌르라. 할례 받지 아니하는 자들이 와서 나를 찌르고 모욕할까 두려워하노라 하나 무기를 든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감히 행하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사울이 자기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러지매 무기를 든 자가 사울의 죽음을 보고 자기도 자기 칼 위에 엎드려져 그와 함께 죽으니라. 사울과 그의 세 아들은 무기를 든 자와 그의 모든 사람이 다 그날에 함께 죽었더라. 골짜기 저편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과 요단 건너편에 있는 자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도망하는 것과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죽었음을 보고 성읍들을 버리고 도망하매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러 거기에서 사니라. 그 이튿날 블레셋 사람들이 죽은 자를 벗기러 왔다가 사울과 그의 세 아들이 길보아 산에서 죽은 것을 보고 사울의 머리를 베고 그의 갑옷을 벗기고 자기들의 신당과 백성들에게 알리기 위하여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의 땅 사방에 보내고 그의 갑옷은 아스다롯의 집에 두고 그의 시체는 벳산 성벽에 박으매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에게 행한 일을 듣고 모든 장사들이 일어나 밤새도록 달려가서 사울의 시체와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벳산 성벽에서 내려가지고 야베스에 돌아가서 거기서 불사르고 그의 뼈를 가져다가 야베스 에셀 나무 아래에 장사하고 7일 동안 금식하였더라. 오늘의 본문은 세 개의 단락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울의 패전과 죽음에 대한 부분입니다. 전쟁터로 돌아갔던 사울이 전쟁을 블레셋 사람들과 하게 되고 이제 패배하여 도망을 칠 때에 이제 사울과 그의 세 아들들이 죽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가 죽었다 이렇게 말하는데 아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스보셋이라고 사울의 아들이 있고, 이 이제 사울의 죽음으로 다윗이 바로 왕위에 오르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이스보셋이 사울을 뒤이어서 왕으로 등극합니다. 그리고 사울은 이제 유다 지파의 왕이 되고 나중에 이제 이스보셋의 문제가 해결되어지면서 전체 이스라엘 전체의 왕으로 이제 등극하게 되는 장면이 있습니다.
사울이 패전하여 이제 도망을 칠 때에 이제 블레셋 사람 중에 활을 쏘는 자가 이제 사울을 활로 쏴서 이제 중상을 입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자신이 이제 살아날 가능성이 없다고 생각하는 한 사울이 자기 옆에 자기를 시종드는 자죠, 무기를 든 자에게 자기를 죽이라고 말하지만 그렇지 않는 거죠. 아마 어쩌면 이제 사울을 죽이지 못하는 이유는 다윗에게 배움의 결과일 수도 있죠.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자를 내 손으로 죽일 수 없다라고 하는 이 사울과 함께 다윗을 추격하는 중에 다윗이 사울을 향한 태도를 이 무기 든 자, 사울의 무기 든 자 또한 더 정확하게 배우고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결국은 사울이 자기의 칼을 뽑아서 이제 그 위에 엎드려 죽는다, 근데 자살했다라는 뜻이죠. 그리고 사울이 그렇게 죽으니까 무기를 든 자, 사울의 무기 든 자 옆에서도 이제 사울의 최측근이죠. 같이 그렇게 죽습니다. 그래서 사울과 세 아들과 무기 든 자와 그의 모든 자가 그날에 함께 죽었다라고 쓸쓸하게 사울의 마지막 인생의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스라엘은 패배하여 도망하고 사울과 사울의 세 아들이 죽임을 당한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두 번째 단락입니다. 골짜기 저편 저쪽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과 요단 건너편에 있는 자들, 이렇게 말하는데 이스라엘 전체에서 이 블레셋과의 싸움에 이제 사울에게 동참하지 못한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과 전쟁이 이루어질 때 블레셋이 의도적으로 전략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로 모이는 어떤 길목을 차단하고 거기서 전쟁을 일으킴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의 연합군을 형성하는 것을 방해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 모인 유다라든지 에브라임이라든지 이렇게 사울 근처에 있었던 지파들만 모인 상태로 블레셋과 전쟁을 해서 패전을 당하게 되고, 뒤늦게 사울에게 조인하기 위해서 달려왔던 요단강 건너편에 있는 므낫세 지파라든지 아니면 다른 지역에 있었던 지파들은 이미 패전해버린 그 모습을 보고 오다가 이제 놀래서 도망치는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전쟁이 일어났던 그 주변에 있는 성읍들은 자연스럽게 도망해서 그 성읍들이 비어 있었고, 그 비어 있는 성읍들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제 이주하여 살고 있는 모습, 살게 된 모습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시 전쟁의 현장으로 들어가서 이제 사울과 사울의 세 아들이 죽은 그 다음날 블레셋 사람들이 죽은 자를 벗기러 왔다. 근데 약탈하러 죽은 자들의 시신들에서 이제 옷이라든지 칼이라든지 이런 전리품을 이제 수집하러 또 모으기 위해서 왔다가 사울과 사울의 세 아들을 발견해 내는 것이죠.
사울과 세 아들의 죽은 시신을 발견해내서 사울의 머리는 베서 이제 그 이스라엘 그 블레셋의 전역에 이제 순례시키는 거죠. 그리고 사울의 갑옷은 아스다롯인 거죠. 이제 아스다롯의 집에 넣었던데 집은 신전을 의미합니다. 아스다롯은 블레셋 사람들이 섬겼던 여신이고요. 블레셋 사람들의 이제 그 종교 속에서 나오는 이 가나안의 여신들 중에 이 아스다롯이라는 신이 나오고 또 우리 아세라라는 신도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아낫이라고 하는 이런 여신들이 있는데 이 아스다롯은 전쟁과 풍요의 여신입니다. 그래서 이 전쟁의 여신이니까 이 승리를 이 여신에게 아스다롯에게 돌리는 것이죠. 그래서 사울의 시신은 이 자신들의 신당과 백성들이라고 말하는 이제 사람들에게 돌리기에 순회가 되고 사울의 갑옷은 전리품으로 아스다롯에 이제 헌물되어지고 남은 사울의 시신은 벳산 성벽에 이제 못 박혀서 전시가 되어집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죽은 사울의 목을 베어 전역에 돌리고 그의 갑옷은 아스다롯 신전의 전리품으로 두고 그의 시체는 벳산 성벽에 못 박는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마지막 장면입니다. 이제 길르앗 야베스라고 하는 이 사람들은 므낫세 반지파에서 므낫세가 이제 지파가 반으로 나눠서 반틈은 요단강 동쪽에 반틈은 요단강 서쪽에 살았는데 이 길르앗 야베스라는 이 지역이 성경에 자주 등장하는데 이렇게 등장할 때마다 그 사람들은 요단강 동편에 사는 사람들, 이제 므낫세, 지파로는 므낫세, 그리고 요단강 동편에 사는 사람들입니다. 이 길르앗 사람들이 나오는 이유는 사울이 왕이 되어져서 아직 왕권이 형성되어지지 않고 자기 스스로도 자기를 왕이라고 주장하기 전에 암몬의 침략을 받아서 이 길르앗 야베스가 위태해졌을 때에 이제 사울이 사람들을 모아서 이제 구원해주는, 이 구출해주는 어쩌면 사울에 있어서 첫 번째 전쟁과 같은 어떤 상징적인 사건이 있었는데 아마 그 은혜를 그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기억하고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우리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이제 사울의 목을 베고 또 그 시신을 이제 벳산 성벽에 못 박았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이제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인 거죠. 이제 모든 장사들 이러니까 이제 그 장정들인 거죠. 군대에 나갈 수 있는 장정들이 밤새도록 달려가서 이 사울과 그의 아들들의 시신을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이제 야베스로 돌아와서 거기서 불사르고 이제 화장했다는 뜻이죠. 그리고 장사하고 7일 동안 사울을 위해 금식하고 사울의 죽음을 애도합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길르앗 야베스의 장사들이 밤새도록 달려가서 사울과 그의 아들들의 시신을 수습하여 야베스에서 불사르고 사울의 뼈를 장사하고 7일 동안 금식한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첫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전쟁터에서 사울과 사울의 세 아들이 죽임을 당한다. 아버지의 죄악 때문에 그 아버지를 향한 효도와 충성을 보이는 아들들이 죽는다. 사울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라 말할 수 있지만 세 아들의 죽음은 안타깝기만 하다. 특별히 요나단의 죽음은 더욱더 그렇다. 인생이라는 것이 모든 것을 설명하고 대답할 수만은 없다. 대답보다는 질문이 더 많고 웃음보다는 울음이 더 많은 것이 인생이지 않은가. 그리고 이 이해할 수 없는 인생 속에서 하나님은 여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신비의 영역 속에 계신다. 그리고 역사는 때로는 그렇게 사람들의 죽음을 통해 또 그 속에서 무심하게 흘러간다. 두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고대 문화, 고대 풍습이라는 이야기를 할지라도 블레셋 사람들이 보여주는 사울과 사울의 아들들에 대한 대우는 잔인하고 잔악하다. 죽은 자들의 시신을 모욕하는 것과 자신들의 위대함을 드러내려고 하는 그 잔악함을 본다. 죽은 이들까지 이용해서 스스로의 자신감과 자긍심을 세우고 자랑하는 블레셋의 모습이 사실 오늘이라고 없을까? 이 잔인한 이기심이 내 마음속에도 있지는 않는지. 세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사울이 왕이 된 직후에 자신들이 암몬의 공격을 받을 때에 달려와 도와준 사실을 기억하고 있었던 것 같다. 보은의 마음을 가진 이들이 비록 죽은 몸이지만 사울과 사울의 세 아들의 수치를 거두어 준다. 자신들의 목숨을 걸고 먼 길을 달려가서 사울과 아들들의 시신을 수습하여 장례를 치러주고 그들의 죽음을 애도해준다. 이민 생활을 하면서 죽음을 생각할 때가 있다. 내 죽음을 슬퍼하고 애도해줄 이들에 대해서 생각해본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시간의 흐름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는 것을 믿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성취되어지는 하나님의 뜻 속에서 여전히 내 마음속에는 때로는 질문이 있습니다. 이해하기 힘든 하나님의 일하심, 섭리의 결과들을 볼 때가 있습니다. 이 질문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섭니다. 이 질문 때문에 내 스스로를 겸손하게 하고 내가 다 알지 못하는 그 한계를 인정합니다. 내 삶, 내 역할, 내가 추구해야 되는 가치와 걸어가야 하는 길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 길이 하나님의 길이기를 기도합니다. 험난하고 고달픈 길을 걸으면서도 누군가에게 감사하고 고마워하는 마음을 잃지 않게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